과거의 일도 좀 나오고 있는데 장시호 씨가 참 시시콜콜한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미니홈피가 한때 굉장히 큰 화제였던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사실상 이 집에서 관리를 했었나 봐요.
그랬죠. 네. 예전에 그랬었죠. 그랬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재밌는 거는 미니홈피 비밀번호까지도 밝혔어요.
예.
무궁화라고. 그런데 이게 잘 뭐 기억하시겠지만 시청자 여러분들 싸이월드라고 예전에 유명했지 않습니까? 지금은 거의 뭐, 어, 뭐 없어지다시피 했는데 거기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자기 미니홈피를 만들었었죠.
예.
근데 이게 최순실이 제안해서 개설을 했다. 그러니까 국민들과 소통하기 위한 그런 얘기가 나왔고요.
음.
그다음에 정윤회 등 비선 조직인 신사동 팀에서 관리를 했단 말을 지금 장시호 씨가 하고 있고 비밀번호가 무궁화였다 이 얘기도 하고 있죠.
예.
지금 화면에 나옵니다만 저, 저런 모습이 결국 예를 들면 국민 모두의 꿈이 이루어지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그때부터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 때 저런 말을 하면서 국민과 소통하기 위한 방법으로 지금으로 얘기하면 에스엔에스죠. 그러니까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게 될 텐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게 없었으니까 어, 저 싸이월드를 통해서 국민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했는데 저것도 이제 최순실이 만들어서 운영하고 활용하고 이랬다고 볼 수 있겠고요.
예. 예. 예.
또 한 가지는 이제 장시호 씨 입장에서는 저런 부분을 얘기하는 게 시시콜콜 얘기하는 게 검찰이 일정 부분 본인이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다는 부분들을 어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땐 사실 이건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지만 최순실이 얼마나 박근혜 전 대통령과 가까웠느냐 하는 부분들을 증명할 수 있는 내용은 되잖아요.
음.
또 한 가지 증언을 보면요. 일촌, 저기 일촌을 맺었잖아요.
예, 예, 예.
싸이월드에서 일촌 맺기가 중요했거든요. 받아줘야 일촌을 맺을 수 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과 본인의 가족들과 일촌을 맺었다는 거, 그걸 또 자랑스럽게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다니고 또 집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가족 모두가 큰엄마로 불렀다.
음. 예.
이런 얘기도 있고 이런 걸 보면 이제 최순실과 박근혜 관계가 얼마나 가까웠는지를 장시호가 이렇게 증언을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고 사실 이게 뭐 재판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국민적으로, 국민적인 어떤 정서로 본다고 하면 저런 증언 하나하나가 최순실이 얼마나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용해서 본인의 이익을 챙겼느냐 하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보여주니까 이 사실 박근혜 최순실 농단에 본인은 사실 시킨 것만 했을 뿐이지 주도적으로 한 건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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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결국 최순실이 모든 걸 했다고 하는 부분들을 강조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으로 보여집니다.
음. 예. 싸이월드 여기가 이제 방문자 수죠. 예. 천만이 넘어요. 그러니까는 그 정도로 많이 사람들이 들락달락 했었던 홈페이지, 뭐 에스엔에스 격인 거였죠, 예전에는.
네. 네, 그때는 굉장히 인기가 있었잖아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싸이월드에서 뭐 직접 대화하고 그 친근한 이미지, 그걸 굉장히 많이 강조해서 굉장히 성공한 어떻게 보면 홍보 전략이었는데 그거조차도 최순실의 아이디어였고 비밀번호가 무궁화였다는 거, 무궁화라는 거 어떻게 보면 대통령 되기 위한 준비 아니겠어요?
음. 음, 맞아요. 예. 무궁화.
정, 무궁화는 뭐 청와대하고 아무래도 좀 <laughs> 상징이 되니까 그런 거를 더 보면은 최순실 씨가 하여튼 의식주를 다 지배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 예. 예.
정신세계까지 모든 걸 다 지배했다 이렇게 봅니다.
예. 블랙리스트 사건도 좀 보겠습니다. 서 변호사님, 블랙리스트 사건에서 최순실 씨가 원래 들어가 있었는데 빠졌어요?
예. 제가 보기에 뭐 특검에서도 최순실 씨가 직접 이게 공모했다는 직접 증거가 있어가 있는 게 아니고 아마 이게 그 특검법의 대상이냐 아니냐 논란이 좀 있었잖아요.
예. 예. 예.
따라서 이게 김기춘 실장이 그 고등법원에다가 재판까지 걸었거든요.
그랬죠.
물론 이게 이제 대상이 된다고 했지만 따라서 이게 그래서 아마 최순실 이름을 였는데 아마 이게 검찰에서 면밀하게 검토해 보니까 최순실이 공모했다는 직접 증거가 안 나오니까 뺀 거 같고요.
예.
그다음에 제가 법리적으로 볼 때 최순실이가 공모해서 빠져도 특검의 대상은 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게 문체부의 일 급들이나 문체부 인사농단이 특검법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특검법 이조 십오 호에 의해서 관련 사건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게 블랙리스트하고 문체부 인사가 관련 사건이기 때문에 최순실이 빠져도 특검법의 대상이 되면 뭐 분명한 것입니다.
음. 예. 음. 근데 김기춘 실장 쪽에서는 왜 이렇게 반색을 하죠?
그러니까 본인은 이게 저번에도 아니라고 대상이 아니라고 재판까지 걸었잖아요.
예.
그럼 이게 이번 특검법이 이름이 최순실 특검법인데 최순실이가 빠졌으니까 대상이 아니지 않느냐 뭐 이렇게 주장하는데 금방 제가 말한 것처럼 그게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예. 예.
왜? 문체부 인사농단이 특검법의 대상이기 때문에 없다는 거죠.
음. 음. 예. 이 부분을 계속 조금 물고 늘어졌다고 할까요? 그런데 일단 빠지니까 좀 반색을 했으나 <laughs> 서 변호사님의 판단으로는 영향이 없을 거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김기춘 전 실장이 반색을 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예.
오늘 그 청와대 정진철 인사수석 비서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사람이 재판에서 증언을 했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일 급, 문체부 일 급 공무원들 잘랐지 않습니까?
그랬죠. 예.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그걸 반대하고 거부했다는 이유만으로 그 최종 결재를 박근혜 전 대통령이 했는데 전자결재를 통해서 했다는 겁니다. 음. 그럼 본인이 직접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누가 대리신할 수도 없고 전결도 아니고 본인이 아이디 들어가서 전자결재를 한 거니까 최종 결재자는 박근혜다. 그렇다고 하면 김기춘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에는 최종 결재를 박근혜 전 대통령이 했지 나는 그냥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다.
아.
내가 주도적으로 블랙리스트를 만드는 게 아니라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의중 또는 심리 또는 생각을 내가 받아서 실행했을 뿐이지 본인이 주도적으로 블랙리스트에 관여한 건 없다라고 발뺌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최종 결제, 결재권자라고 하는 증거가 김기춘 전 실장 입장에서는 본인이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빌미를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김기춘 전 실장이 주도적으로 했지 않습니까?
예.
박근혜 전 대통령도 물론 개입을 했지만 거기서 빠져나간다고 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예.
조윤선 전 장관과 김기춘 전 실장이 주도적으로 하고 그걸 박근혜 전 대통령이 허용해서 같이 공모한 결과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대로 가기는 좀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음. 예. 일단 이 증언 자체는 박 전 대통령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부인하고 몰랐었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예, 그러니까 정진철 청와대 인사수석이 아주 결정적인 얘기를 했어요.
본인은 근데 결재한 게 나왔어요. 예.
증언으로 그 뭐 정질철 그 인사수석도 블랙리스트를 대통령하고 문체부 사이에서 관여한 거로 좀 나오잖아요. 블랙리스트 인사 개입.
예.
문체부 일 급 세 명 자른 거에 그 전달한 걸로 이렇게 나오는데 본인은 부인하면서 하나 확실한 얘기를 한 거죠. 전자결재는 누구든지 대신할 수가 없다.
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직접 하는 거다. 그래서 분명하게 이건 얘기해 줬기 때문에 대통령 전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부인하는 건 어떻게 보면은 거짓말인 게 나타난 거죠.
예. 그러니까 사직 과정에서 아는 게 없다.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에게 굉장히 좀 불리한 증언이네요.
그렇죠. 이게 그 제가 봐도 블랙 항상 이게 법에 이런 말이 있어요.
예.
항상 이게 지위나 권한이 클수록 <clears throat> 책임도 커진다.
음.
그러면 이게 블랙리스트는 대통령이 아마 제가 보기에 책임이 제일 크고, 그다음에 김기춘 실장, 그리고 실무는 신동철, 아마 이런 라인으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했는데 저것도 이제 최순실이 만들어서 운영하고 활용하고 이랬다고 볼 수 있겠고요.
예.
또 한 가지는 이제 장시호 씨 입장에서는 저런 부분을 얘기하는 게 시시콜콜 얘기하는 게 검찰이 일정 부분 본인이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다는 부분들을 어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사실 이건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지만 최순실이 얼마나 박근혜 전 대통령과 가까웠느냐 하는 부분들을 증명할 수 있는 내용은 되잖아요.
음.
또 한 가지 증언을 보면요. 일촌, 저기 일촌을 맺었잖아요.
예, 예, 예.
싸이월드에서 일촌 맺기가 중요했거든요. 받아줘야 일촌을 맺을 수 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과 본인의 가족들과 일촌을 맺었다는 거, 그걸 또 자랑스럽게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다니고 또 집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가족 모두가 큰엄마로 불렀다.
음. 예.
이런 얘기도 있고 이런 걸 보면 이제 최순실과 박근혜 관계가 얼마나 가까웠는지를 장시호가 이렇게 증언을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고 사실 이게 뭐 재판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국민적으로, 국민적인 어떤 정서로 본다고 하면 저런 증언 하나하나가 최순실이 얼마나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용해서 본인의 이익을 챙겼느냐 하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보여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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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의 일도 좀 나오고 있는데 장시호 씨가 참 시시콜콜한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미니홈피가 한때 굉장히 큰 화제였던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사실상 이 집에서 관리를 했었나 봐요.
그랬죠. 네. 예전에 그랬었죠. 그랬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재밌는 거는 미니홈피 비밀번호까지도 밝혔어요.
예.
무궁화라고. 그런데 이게 잘 뭐 기억하시겠지만 시청자 여러분들 싸이월드라고 예전에 유명했지 않습니까? 지금은 거의 뭐, 어, 뭐 없어지다시피 했는데 거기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자기 미니홈피를 만들었었죠.
예.
근데 이게 최순실이 제안해서 개설을 했다. 그러니까 국민들과 소통하기 위한 그런 얘기가 나왔고요.
음.
그다음에 정윤회 등 비선 조직인 신사동 팀에서 관리를 했단 말을 지금 장시호 씨가 하고 있고 비밀번호가 무궁화였다.
예.
이 얘기도 하고 있죠. 지금 화면에 나옵니다만 저, 저런 모습이 결국 예를 들면 국민 모두의 꿈이 이루어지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그때부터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 때 저런 말을 하면서 국민과 소통하기 위한 방법으로 지금으로 얘기하면 에스엔에스죠. 그러니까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게 될 텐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게 없었으니까 어, 저 싸이월드를 통해서 국민 이 사실 박근혜 최순실 농단에 본인은 사실 시킨 것만 했을 뿐이지 주도적으로 한 건 없다.
예. 예. 그렇죠. 음.
결국 최순실이 모든 걸 했다고 하는 부분들을 강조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으로 보여집니다.
예, 싸이월드 여기가 이제 방문자 수죠. 예. 천만이 넘어요. 그러니까는 그 정도로 많이 사람들이 들락달락 했었던 홈페이지, 뭐 에스엔에스 격인 거였죠, 예전에는.
네. 네, 그때는 굉장히 인기가 있었잖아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싸이월드에서 뭐 직접 대화하고 그 친근한 이미지, 그걸 굉장히 많이 강조해서 굉장히 성공한 어떻게 보면 홍보 전략이었는데 그거조차도 최순실의 아이디어였고 비밀번호가 무궁화였다는 거, 무궁화라는 거 어떻게 보면 대통령 되기 위한 준비 아니겠어요?
음. 음, 맞아요. 예. 무궁화.
저, 무궁화는 뭐 청와대하고 아무래도 좀 <laughs> 상징이 되니까 그런 거를 더 보면은 최순실 씨가 하여튼 의식주를 다 지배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 예. 예.
정신세계까지 모든 걸 다 지배했다 이렇게 봅니다.
예. 블랙리스트 사건도 좀 보고.
빠졌으니까 대상이 아니지 않느냐 뭐 이렇게 주장하는데 금방 제가 말한 것처럼 그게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예.
왜? 문체부 인사농단이 특검법의 대상이기 때문에 없다는 거죠.
음. 음. 예. 이 부분을 계속 조금 물고 늘어졌다고 할까요? 그런데 일단 빠지니까 좀 반색을 했으나 <laughs> 서 변호사님의 판단으로는 영향이 없을 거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김기춘 전 실장이 반색을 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예.
오늘 그 청와대 정진철 인사수석 비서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사람이 재판에서 증언을 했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일 급, 문체부 일 급 공무원들 잘랐지 않습니까?
그랬죠. 예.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그걸 반대하고 거부했다는 이유만으로 그 최종 결재를 박근혜 전 대통령이 했는데 전자결재를 통해서 했다는 겁니다.
음.
그럼 본인이 직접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누가 대신할 수도 없고 전결도 아니고 본인이 아이디 들어가서 전자결재를 한 거니까 최종 결재자는 박근혜다. 그렇다고 하면 김기춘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에는 최종 결재를 박근혜 전 대통령이 했지 나는 그냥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다.
아.
내가
좋습니다. 서 변호사님, 블랙리스트 사건에서 최순실 씨가 원래 들어가 있었는데 빠졌어요?
예. 제가 보기에 뭐 특검에서도 최순실 씨가 직접 이게 공모했다는 직접 증거가 있어가 있는 게 아니고 아마 이게 그 특검법의 대상이냐 아니냐 논란이 좀 있었잖아요.
예. 예. 예.
따라서 이게 김기춘 실장이 그 고등법원에다가 재판까지 걸었거든요.
그랬죠.
물론 이게 이제 대상이 된다고 했지만 따라서 이게 그래서 아마 최순실 이름을 였는데 아마 이게 검찰에서 면밀하게 검토해 보니까 최순실이 공모했다는 직접 증거가 안 나오니까 뺀 거 같고요.
예.
그다음에 제가 법리적으로 볼 때 최순실이가 공모해서 빠져도 특검의 대상은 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게 문체부의 일 급들이나 문체부 인사농단이 특검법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특검법 이 조 십오 호에 의해서 관련 사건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게 블랙리스트하고 문체부 인사가 관련 사건이기 때문에 최순실이 빠져도 특검법의 대상이 되면 뭐 분명한 것입니다.
음. 예. 음. 근데 김기춘 실장 쪽에서는 왜 이렇게 반색을 하죠?
그러니까 본인은 이게 저번에도 아니라고 대상이 아니라고 재판까지 걸었잖아요.
예.
그럼 이게 이번 특검법이 이름이 최순실 특검법인데 최순실이가
예.